오늘 토트넘에게는 좋지 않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들의 핵심 수비수인 미키 반데벤이 다리 부상으로 일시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겪었던 상황과 유사하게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시 팀은 시즌 초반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부상으로 인해 연속 패배를 맛봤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토트넘은 비슷한 상황에 직면해 있으며 첼시와의 첫 패배가 다가올 어려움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반데벤의 상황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 내부 소식에 정통한 폴 오키프 기자는 지난 15일 한국 시간 SNS를 통해 팬들의 질문을 받던 중 판더펜 부상 정도에 대해 입을 열면서 눈길을 끌었다. 네덜란드 수비수 판더펜은 2023-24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이 수비 보강을 위해 야심차게 영입한 센터백이다. 2001년생으로 어린 나이에 독일 분데스리가 볼프스부르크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재능을 인정받았다. 시즌 초반이지만 판더펜 영입은 현재까지 대성공이다. 빠른 발과 뛰어난 패스 플레이를 바탕으로 판더펜은 토트넘 유니폼을 입자마자 핵심 수비수로 거듭나면서 지난 시즌 토트넘의 최대 약점이었던 수비 불안을 단번에 해소했다. 그러나 토트넘은 당분간 판더펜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하면서 고심에 빠졌다. 판더펜은 지난 7일 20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11라운드 첼시전 때 오른쪽 허벅지 뒤쪽을 부여잡으며 통증을 호소해 전반전 도중 교체됐다. 햄스트링 부상이 유력해 보인 가운데 부상 정도가 경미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토트넘을 한숨 쉬게 만들었다. 토트넘을 이끄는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판더펜 상태에 대해 판더펜의 햄스트링 부상은 상당히 심각했다. 아마 2024년이 돼야 복귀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설명했다. 토트넘 팬들은 정확히 어떤 부상을 입었는데 회복까지 얼마나 시간이 필요한지 알기 위해 토트넘 소식을 잘 알고 있는 오키프 기자한테 질문을 했고, 오키프 기자는 3단계 경계선인 2등급 부상으로 생각된다라고 설명했다. 햄스트링 부상을 정도에 따라 1에서 3등급으로 분류되는데 2등급인 경우엔 근육이 부분적으로 파열된 상태를 의미한다. 일반적으로 2등급 부상은 회복까지 최소 3주 정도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다. 3등급은 근육이 완전히 파열된 상태가 가장 심각한 수준이기에 선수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회복에만 약 8주 정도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회복 후 그라운드에 투입될 만한 상태를 만드는 시간까지 고려하면 복귀는 더욱 늦어질 수 있다. 판더펜의 부상은 3등급에 가까운 2등급 부상이기에 최소 한 달 이상 그라운드에서 볼 수 없다는 걸 의미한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대로 2024년 새해가 돼야 경기장에 복귀할 가능성도 매우 높다. 이는 토트넘이 전반기 잔여 경기를 판더펜 없이 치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토트넘은 리그 12라운드 울버햄프턴 원더러스 원정 경기에서 판더펜과 첼시전 때 퇴장을 당해 징계를 받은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부재를 이겨내지 못하고 후반 추가 시간에 내리 2실점을 하면서 1대2로 역전패했다. 첼시전에서 다이렉트 퇴장을 받은 로메로는 앞으로 리그 두 경기만 더 결장하면 다시 그라운드에 나설 수 있지만 판더펜 없이 홀로 토트넘 수비진을 이끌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됐다. 한편 판더펜이 당분간 전력에서 이탈한 가운데 그의 공백을 메꿀 수비수는 잉글랜드 센터백 에릭 다이어가 될 전망이다. 지난 시즌까지 토트넘 주전이었던 다이어는 경기 중 실수가 잦아 팬들의 신임을 잃어 올 시즌 계속 벤치만 지키다가 첼시전 때 교체로 들어오면서 시즌 첫 출장에 성공했다. 이날 토트넘이 로메로와 데스티니 우도기 두 명이 퇴장당한 가운데 다이어는 예상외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호평을 받았다. 오프사이드로 취소되긴 했지만 멋진 슈팅으로 득점까지 성공했다. 다만 선발로 나선 울버햄프턴전 때는 경기 막판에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두 골을 내주면서 비난을 피하지 못했다. 토트넘은 향후 판더펜이 빠져있는 동안 다이어의 경기력을 확인한 뒤 1월 겨울 이적 시장 때 수비수 보강을 진행할지 결정할 것으로 예상됐다. 프리미어리그 선두주자라는 자리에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인 토트넘 홋스퍼는 이를 극복하고 그들의 핵심 공격인 손흥민 31의 연기를 더욱 더 도울 수 있는 중원 에너자이저를 새롭게 영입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를 위해 브라질 출신의 역동적인 미드필더 안드레 트린다데 22년 플루미넨시 클럽 소속의 영입을 열심히 추진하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스포츠 정보 매체 90미닛 퍼 메시지는 최근에 토트넘 홋스퍼가 안드레를 강력하게 추구하고 있다는 보도를 전했다. 매체는 토트넘과 또 다른 프리미어리그의 강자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 둘 다 브라질 출신의 젊은 미드필더 안드레 트린다데의 영입전에 적극적으로 가세했다라는 소식을 전하며 이미 다른 큰 클럽들인 리버풀과 아스널을 비롯해 플루미넨시에서 활약 중인 미드필더를 정밀하게 살펴보고 있다는 사실도 언급하였다. 토트넘 팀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미드필더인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의 이적을 계획하고 있으며 호이비에르가 떠나게 된다면 그의 대체자로 안드레를 받아들이고 중원에서의 에너지를 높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젊은이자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안드레에게는 팀의 공격과 수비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부여할 계획이며 손흥민을 비롯한 공격진들이 부담을 덜 수 있게 지원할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
안드레는 176cm에 77kg에 이르는 탄탄한 신체 조건을 가진 미드필더로서 수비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 위치에서 맡아 훌륭히 수행하고 있다. 모든 그라운드를 열심히 누비며 헌신적인 노력을 보여주는 활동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동료들과의 연계 플레이에 뛰어날 뿐만 아니라 롱패스의 정확성도 높아 그의 플레이 능력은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 플루미넨시, 브라질의 명문 클럽에서 키워진 안드레는 2020년 프로 축구계에 첫 발을 내딛었다. 플루미넨시의 중앙 미드필더로서 팀을 빈틈없이 지키며 분명한 임무 수행 능력으로 유럽 큰 클럽들의 스카우트들의 시선을 끌어모았다. 더불어 이번 연도에 브라질 국가대표팀에 처음으로 선발되어 한 경기를 소화하였고, 다가오는 11월 2026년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남미 예선의 매치에도 출전할 예정이다. 현지 스포츠 언론들의 보도에 의하면 이토록 많은 대팀들이 집중 감시하는 안드레의 영입 경쟁은 앞으로 뜨거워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미 리버풀과 아스널이 안드레에게 자신들의 의향을 보였고, 이제는 체제의 문제를 겪고 있는 토트넘과 맨유도 안드레의 영입에 힘을 쏟고 있다. 특히 맨유는 부진을 겪고 있는 카세미루에 대한 대체자로서 안드레를 고려하고 있으며, 중원에서 팀을 든든하게 지키며 수비진의 부담을 줄이고 공격수들에게 모범적인 패스를 공급해주는 안드레의 주가는 점점 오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